예, 이어서 교육공학 전문가이자 미래교육학자이시죠. 페이스북에서 류태호 교수의 교육정보미디어 트렌드를 운영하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계시며 지난해 4차 산업혁명 교육이 희망이다라는 책을 발간해 교육계에 큰 주목을 받은 류태호 버지니아 주립대 교육공학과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성적이 없는 성적표라는 주제로 강연을 해주실 류태호 교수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소개받은 버지니아 대학교의 류태호 교수인데요. 제가 사실 오기 전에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아무래도 한국 교육 현장에서 활동하는 게 아니고 미국이라는 곳에서 밖에서 바라보다 보니까 제가 오늘 제시하고자 하는 한국 교육의 개혁 방향에 대한 솔루션이 어떻게 보면은 너는 좀 먼 곳에서 지켜보니까 좀 잘 안 맞지 않을 거라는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세션 2를 보면서 한국 내에 진짜 내노라 하는 그 교육 전문가들께서 저와 같은 관점을 갖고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아, 오늘 괜찮은 얘기가 좀 진행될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직 세션 1에 대한 기억력이 아직 다 기억하고 계시죠? <laughs> 그래서 뭐 3, 40분 전에 했던 얘기들이니까 우리가 세션 1에서 했던 얘기들을 갖고 제가 이제 그 뒤로 우리가 어떠한 교육을 개혁하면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우리 아이들을 더 21세기형 인재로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한 그 하나의 그 방법론적인 여러 다양한 방법론 중에 한 가지를 오늘 듣고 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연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성적이 없는 성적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성적표에 성적이 없다? 되게 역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요. 최근 미국에서 도입을 준비 중인 역량 중심 성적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역량 중심 성적표라는 게 도입이 된 배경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과거에 우리가 접했던 문제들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접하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은 기존의 문제들과 전혀 다르고 융복합적인 문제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이제 표현을 좀 해봤는데요. 과거의 문제들은 아무리 복잡해 보이고 꼬여 보여도 결국에는 한 분야 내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들은 다양한 분야가, 여러 분야가 얽히고 설킨 융복한 문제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융복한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우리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창의력, 소통 능력, 협업 능력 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 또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그러면 네가 말하는 창의력이나 소통 능력, 협업 능력을 어떻게 키울 수 있는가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보면 우리 아이들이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학교에서 이러한 역량을 키울 수 있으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좀 쉬워 보이지가 않거든요. 우리가 학교를 떠올려 보면 어떤 단어들이 생각나시죠? 아마 여기 있는 단어들일 텐데요. 주입식, 암기식 교육, 그리고 성적 중심의 학력평가나 객관식 시험, 그리고 읽기, 쓰기, 그리고 연산 능력 중심의 이제 커리큘럼 등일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그 단어들은요, 사실 우리가 근대 공교육이 처음 시작됐던 게 1차 산업혁명 시대가 시작된 이후에 직후에 시작이 됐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중점했던 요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손으로 편지를 쓰던 시대에서 이메일로 그러니까 글을 보내고, 그 다음에 증기기관차를 타고 여행을 다니던 시대에서 지금은 저도 이제 미국에서 하루 만에 몇 시간 만에 날라오긴 했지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전 세계가 일일 생활권이 된 이 시점에도 우리 대학, 그러니까 우리 학교 교육의, 그러니까 우리 학교 교실의 시계만큼은 무려 150년이 넘게 그대로 멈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장의 사진을 좀 준비했는데요. 한 장의 사진은 근대 공교육 초기의 교실의 모습이고요. 다른 한 장은 오늘날의 교실의 모습입니다. 어느 쪽이 오늘날의 교실의 모습일까요? 보시는 쪽에서 왼쪽이 오늘날의 교실 모습 같다. 네, 한 분 딱 드셨네요. <laughs> 오른쪽이 오늘날의 교실 모습 같다. 아, 이게 좀 다수네요. 네, 제가 좀 색깔을 좀 빼봤거든요. 좀 헷갈리게 해보시려고. 네, 맞습니다. 근데 색깔을 다시 집어넣는다고 봐도 150년이 지난 시간이 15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교육의, 우리 학교 교실의 환경은 크게 달라진 것이 없다는 것을 아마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기보다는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내용을 배우고 암기해서 하나라도 더 많은 문제를 맞춰야만 좋은 학생이 되고, 그 다음에 친구들과 서로 경쟁해야 하는 그런 학교 구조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협업하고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은 사실상 쉬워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창의력에 있어서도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하나 있는데요. 1968년도에 미국의 그 항공우주국인 나사라고 있는데요.
거기서 조금 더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인재들을 많이 뽑기 위해서 당시 1960년대 당시 그 조지 랜드 박사한테 창의력을 측정할 수 있는 테스트를 개발해 주세요 라고 의뢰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개발된 창의력 테스트를 갖고 20만 명의 성인에게 테스트를 하고 나니까 단 2%만 창의력이 천재 수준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실험을 하다 보니까 궁금증이 생겼어요. 똑같은 테스트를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1968년도 당시에 1600명의 5세 아이들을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 5세 아이들에게 성인에게 받던 똑같은 테스트를 창의력 테스트를 실시해 보니까 무려 98% 아이들이 창의력이 천재 수준으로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니까 98%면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98%면 거의 모든 학생의 5세 아이 모든 학생들이 그 1600명 학생들이 창의력이 천재 수준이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뭐 우수 영재들을 뽑은 것도 아니고요. 무작위로 뽑았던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이 똑같은 1600명의 학생들이 5년이 지나서 10살이 되었을 때 똑같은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봤어요. 근데 단 30%의 아이들만 창의력이 천재 수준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5년 사이에 도대체 이 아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길래 98%의 아이들이 창의력이 98%나 이제 창의력이 천재 수준이었던 아이들이 30%로 떨어지게 된 것일까요? 그러니까 무려 수치상으로 보면은 68%의 아이들이 창의력 천재 수준에서 5년 만에 일반 수준으로 떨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아이들이 다시 5년이 지나서 15세가 됐을 때 같은 테스트를 해보니까 단 12%만 창의력이 천재 수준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그 연구 결과를 보면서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봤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에게는 창의력은 이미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아이 하나마다 창의력, 그러니까 창의의 나무가, 풍성한 창의 나무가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굳이 야, 창의력이 좀 중요하대, 너 창의력을 키워야 돼, 창의력을 뭐 해야 돼라고 강요하고 뭔가를 해주려고 하기보다는 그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대로의 창의력을 잘 보관하고 보존하고 관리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학교 교육 시스템에서 어떻게 말하죠? 뭔가를 새로운 걸 시도해보고 뭔가를 도전해보려고 하면은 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틀렸어. 그것은 정답이 아니야. 그러니까 자꾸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깨져보고 뭔가 새로운 것을 자꾸 만들어보고 하면서 도전해야 되는데 우리 공교육, 우리 교육 내에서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새로운 걸 시도하기보다는 내가 선생님으로서 가르쳐준 내용을 잘 암기하고 시험을 잘 보는 것이 좋은 학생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계속 뭔가를 하려고 노력을 하나요? 자신의 창의력을 자꾸 발휘하려고 하나요? 아니죠. 그러면은 나쁜 학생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의 그 사립고등학교들이 모여서 역량 중심 성적표라는 것을 도입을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바로 이런 모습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처음에 제목으로 말씀드렸죠. 성적이 없는 성적표. 지금 이게 그 역량 중심 성적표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적 관련된 학점이나 뭐 과목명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방향에서 왼쪽 그림이 지금 현재 사용 중인 성적표인데요. 보면은 뭐 국어를 수업을 들었네, 뭐 수학을 수업 들었네, 과학을 들었네. 그래서 뭐 몇 학점을 받을 수 있었는데 너는 A를 받았다, 뭐 B를 받았다, 뭐 98학점, 98점이었다, 80점이었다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 역량 중심 성적표에는 그러한 내용들이 하나도 표시가 안 되고요. 8가지의 역량을 토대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그 8가지가 옆에 이제 나와 있는 것들인데요. 분석적이고 창의적인 사고, 복합적인 의사소통, 리더십과 팀워크, 디지털 또는 양적 literacy, 그다음에 세계적 시각, 적응력, 진취성, 모험정신, 진실성과 윤리적 의사결정, 그리고 마음의 습관이나 혹은 저희가 사고방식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이 8가지를 중심으로 학생들의 평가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또 하나의 차이는 뭐냐면 과거에 저희가 이제 기존의 이제 성적표 방식은 저희가 종이로 프린트해서 제출하는 방식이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객관적 증거를 기반으로 한 그 디지털화된 성적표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각각의 8개의 하위 역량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게는 5가지에서 많게는 12가지 정도의 하위 역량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역량들이 구성이 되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여러 8가지 역량 중에 복합적 의사소통에 대해서 이 친구가 어떻게 했는가에 대해서 보고 싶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한국은 고등학교가 3년제잖아요. 근데 미국은 4년제입니다. 그래서 9학년부터 12학년까지 이제 고등학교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친구가 9학년부터 12학년까지를 생활하면서 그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복합적 의사소통 능력을 어떻게 키웠는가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학사정관이 누르면 그 하위 역량들이 나오고요. 그 하위 역량들을 누르면 이 친구가 무슨 학습 활동을 했고 어떠한 리포트를 냈고 어떠한 동영상을 제작했고 거기서 그 교사의 피드백은 뭐였고 그다음에 어떤 챌린지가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이런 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기존의 이런 성적 방식에 그 100점 만점주의의 이제 성적 평가 방식에 익숙하신 우리들은 굳이 그렇게 하지도 않으셔도 되는데 아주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시게 됩니다. 이 방사선의 표를 보면서 이 방사선의 끝을 100으로 보고요. 있지도 않은데 그리고 가운데를 0으로 봅니다. 그러고 나서 어떤 평가를 내리죠? 이 학생은 좋은 학생일까요? 나쁜 학생일까요?
나쁜, 그러니까 성적이 우수하지 않은 학생이라고 평가를 내립니다. 그 근거는 이렇습니다. 방사선 끝이 100이니까 지금 보면은 리더십과 팀워크 같은 경우에는 한 98에서 95점 정도 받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추측이세요, 그런 분들의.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복합적 의사소통이라든가 분석적이고 창의적인 사고, 그다음 마음의 습관 같은 경우에는 한 50에서 60점 정도 받은 것 같고요. 나머지는 한 60에서 70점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균 평점으로 보면 한 70점 정도의 학생으로 보이는 거죠. 그런데 역량 중심 평가 방식에서 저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역량 중심 평가 방식은 이 원, 그 방사선의 원을 꽉 채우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이 사실은 지금 여기에 뭐 500명에서 뭐 1000명 정도의 사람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입으시는 옷들도 다르지만 우리가 생김새도 다르고 특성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교육할 때는 똑같은 내용을 가르치고 똑같은 평가에서 1등부터 꼴등까지 순위를 매기고 끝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고 지금 보시는 이 역량, 그 방사선으로 보이는 역량들은 그 아이의 있는 그대로의 역량 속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와 비교할 필요도 없고요. 그저 이 친구는 아, 리더십과 팀워크는 우수한 친구구나, 혹은 뭐 진실성과 윤리적 의사결정은 뭐 잘하는 친구구나, 이렇게 좀 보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대학에서도 이런 학생들을 뽑을 때, 아, 우리 대학은 이러이러한 그 역량들이 더 높은 학생들을 뽑고 싶어, 그럼 이런 거를 기반으로 뽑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역량 중심 성적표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역량 중심 교육이나 평가 방식이 진행돼야 되는데요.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이 있지만 우리가 되게 이해하기 쉽게 우리가 현재 사용 중인 시험을 갖고도 이제 역량 중심 평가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왼쪽 보시는 방향에서 왼쪽 게 이제 똑같은 시험인데 왼쪽 게 현재의 그 평가 방식이고요. 오른쪽 게 이제 역량 중심 평가 방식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죠? 오른쪽에는 성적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뭐 4H나 4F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네 번째 역량의 H, 그러니까 B 하위 역량, 그 다음에 네 번째 역량의 H 하위 역량, 이런 것들을 이 문제를 풀면서 얻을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표시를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를 보면요. 왼쪽에 기존의 성적평가 방식에서는 어땠죠? 반학기를 배우거나 한 학기를 배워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보고 나서 시험을 본다는 거는 학습의 끝을 말했어요. 그래서 걔가 빵점을 받든 100점을 받든 아무도 케어를 안 하고 시험을 보고 나서 야, 너 70점이야, 너 80점이야 이러고 나서 끝을 냈어요. 근데 역량 중심 교육에서 역량 중심 성적표에서의 시험은 학습의 시작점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렇게 문제를 냈는데 어떤 부분은 맞추고 어떤 부분은 틀렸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토대로 아, 이 친구가 기하학은 강한데 방정식엔 약하구나. 그렇다면 이 친구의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키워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코칭을 해야겠구나. 그래서 이 학생들이 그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모르고 끝나는 것이 수업이 아니고 mastery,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수업 내용에 대한 그 숙련도나 이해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코칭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출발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되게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처음 선포한 세계경제포럼에서 2016년도에 일자리의 미래 보고서라는 걸 같이 발표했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 지금 여기 나오는 순서인데요. 10가지의 그 4차 산업혁명 시대 인재들에게 요구되는 10가지의 <clears throat> 그 10대 역량을 발표를 같이 했습니다. 근데 순위를 보면은 복합 문제 해결 능력, 비판적 사고 능력, 창의력, 인적 자원 능력, 인적 자원 관리 능력, 협업 능력, 감성 능력, 판단 및 의사결정 능력, 서비스 지향성, 협상 능력, 인지적 유연력 등인데요. 근데 얼핏 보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역량 중심 평가 방식의 8대 역량하고 매치가 잘 안 돼 보입니다. 그래서 야, 그러면 저거 도입하면 우리 애들 딴 길로 가는 거 아니냐 걱정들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보면은 세계적 시각은 어디에 도대체 매치가 되는 건지, 뭐 진실성 혹은 진실성과 일률적 의사결정, 마음의 습관은 어디에 매치가 되는 건지 잘 보이지가 않지만, 아까 제가 각각의 역량마다 5가지에서 12가지 정도의 하위 역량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하위 역량을 쪼개서 지금 다시 재구성해 본 표인데요. 정확하게 잘 매치가 되고 두 가지의 역량들이 매치가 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역량 중심 평가 그 성적표가 도입이 되면 우리 교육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총 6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처럼 학점이나 점수 혹은 과목명이 나오는 성적표가 아니고 그런 것들이 없는 성적표가 이제 도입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학습의 중심이 어떻게 보면은 교사나 교수가 중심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는 내용을 지식을 전달하고 학생들은 그것을 배워서 암기하고 시험을 잘 봐야 하는 것들이었죠. 그런데 역량 중심 평가의 핵심은 학습의 중심이 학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의 중심이 학생이 되고 선생님의 역할은 가르치는 티칭에서 그들을 돕는, 그들의 학습을 돕는 코칭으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과거에는 종이로 프린트하는 종이 성적표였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객관적인 증거를 기반한 디지털화된 성적표라는 겁니다. 그리고 학생 개인별 수업 일정들에 따라서 등하교 시간도 자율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개인별로 자기가 원하는 수업을 설계를 하고 수업을 듣고 뭐 학습 플랜을 짜고 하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저는 예를 들어서 대학에서 연구원으로 뭐 인턴 연구원으로 뭐 연구를 좀 더 진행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오전 시간은 거기에 갔다가 오후에 등교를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조율이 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 과목의 통폐합과 그 다음에 꼭 그 교과목이 아니더라도 과외 활동을 통해서도 역량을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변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 나눴던 그 과목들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뭐 사회, 문화 이런 것들을 나눴는데 그건 결국에는 학생이 중심이 된 게 아니고 가르침의 편리성이 중심이 됐던 거거든요. 그런데 아까 뭐 다른 그 전문가님도 말씀드렸지만 학생의 수업에 학생의 학습에 도움이 된다면 영어와 과학을 합칠 수도 있고 수학과 음악을 합칠 수도 있는 그런 식의 통폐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생연도별로 학년이 구성되는 게 아니고 그 과목에 대한 혹은 주제에 대한 숙련도나 이해도에 따라서 학년이 구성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990년대에 태어났으면 모든 학생들이 다 똑같은 반에 들어가서 똑같은 내용을 배우고 똑같이 평가받은 다음에 너는 몇 점, 너는 몇 점, 너는 몇 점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친구들의 관심과 그 다음에 각 주제별로 그 숙련도나 이해도에 따라서 너는 이 수업을 듣고 이 수업을 듣고 이렇게 변화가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구성이 된다고 하면 되게 뭐야, 그게 정말 가능하겠어? 우리 학교 현장 내에서 가능하겠어? 하시는데 기술적으로 에듀테크 기술들이 이미 준비가 다 완료가 돼서요. 이런 기술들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구현이 될 수 있도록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역량중심 평가 성적표는 현재 개발 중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왼쪽 그림이 그 학습 플랜에 대한 것들 자기가 실제로 짤 수가 있고요. 학습 계획, 그 학습 성취 목표 같은 거를 설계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자신의 그 저희가 learning analytics라고 하는데 그 학습 분석 도구를 이용해서 내가 지금 학습 현황이 어떤지 볼 수 있고요. 교사 입장에서도 이 아무리 각각의 개인화된 맞춤형화된 수업을 진행하지만 결국에는 그 교사가 코칭을 하려면 그 학생들의 현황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현황 파악들을 할 수 있는 대시보드가 제공이 되고 빨간불이 켜지면 그 학생한테 다가가서 왜 무슨 문제가 있니 하는 그런 것들을 코칭을 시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디지털 배지라고 하는데요. 역량은 관리를 하고 이제 모으고 하는 과정들을 디지털 배지를 통해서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그 연합 지원서라고 해서요. 그 미국의 그 대학 지원하는 그 두 가지 시스템 중에 한 가지인데요. 여기서 보면은 제가 보여드리는 게 그 디지털 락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 9학년부터 12학년까지 자신의 학습 활동의 내용들을 다 모을 수가 있고 관리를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은 2018년도 현재 우리가 학생 중심 혹은 역량 중심의 교육을 실제로 구현할 수 있, 그러니까 실현하고 구현할 수 있게 준비되어 있는 이미 사용 가능한 에듀테크 기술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적인 준비들은 다 완료가 됐고요. 그런데 이제 결정의 주사위는 저희들 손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결정을 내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이 혹은 우리가 맞이하게 될 미래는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